네, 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오늘 리뷰할 거는요, 그냥 크게 리뷰할 건 아니고, 이게 제 차량, 그리고 이 차량이 어 다른 분 차량인데 리프레쉬가 차량이 들어왔어요. 그래가지고 이 차량이 뭐가 뭐가 바뀌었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려드리려고 한번 카메라를 켰습니다. 일단 보시면요, 여기 엘이디가 달라졌어요. 여기 보면은 매트릭스 구조로 바, 바뀌었죠, 헤드라이트가. 지금 제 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반사판, 좀 약간 징그러운 이빨을 막 들이밀고 있는 것 같은 헤드라이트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빔으로 쏠 수 있게 프로젝션 타입으로 나왔고, 밑에도 프로젝션 타입으로 바뀌었습니다. 어? 아니네? 똑같네? 아, 밑에는 똑같네요. 밑에는 똑같고요. 아, 이쪽은 완전히 똑같구나. 안개등 쪽은 완전히 똑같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디알엘, 외계인 눈알같이 생긴 이쪽도 완전히 양쪽이 이렇게 똑같고요. 그리고 달라진 부분은 사실 이렇게 보면 이제 잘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크롬 delete를 해가지고 크롬이 날라갔는데 전부 다 블랙으로 이렇게 라인을 작업을 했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원래 나올 때부터 블랙으로 돼서 작업이 돼서 나와요. 되게 만져보면 매트한 재질로 되어 있고요. 오, 되게 느낌 좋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둘 다 블랙인데 얘가 조금 더, 더 검해요. 얘는 조금 약간 무광 반사 필름 느낌이 나고, 얘는 완전 진하고 그런 느낌이고, 오, 외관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도 블랙, 여기도 블랙이고요. 그리고 어, aero wheel cap이 좀 달라졌죠. 디자인 자체가 조금 더 플랫해졌는데 저는 제가 봤을 때 훨씬 디자인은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거보다 당연히 퍼포먼스 휠이 좋고요. 앞쪽에 들어가는 부분, 부품 같은 것들은 네, 완전히 똑같은 것 같아요. 어? 그러고 보니까 저 여기 휠 캡이 빠졌구나. 이거 휠 캡 빠진 거죠, 제 거.
핀이.
아, 핀이 빠졌죠. 아, 나 씨. 핀, 핀 있어요?
핀, 핀은 없어요. 요, 요, 네, 외장 핀은 없어요.
없죠. 아, 저거는 박아야겠다. 어, 제 핀이 없어졌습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에 원래 테슬라 문양이 있었는데 테슬라 문양이 없어졌어요. 제 거는 테슬라 문양이 있는 크롬이었는데 약간 이렇게 느낌이 있죠? 어, 이건 내게 더 이쁘다. <laughs>
근데 요게 달라졌어요. 요게.
어, 어디 가요? 아, 그렇네. 오, 여기가 약간 튀어나왔네요, 이렇게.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되게 오래간만에 H코드 와가지고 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같이 놀고 있는데, 아, 여기 이 부분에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이 없어졌고요. 여기는 예, 튀어나온 부분이 이렇게 살려져 있는데 디테일은 얘가 훨씬 더 좋네요. 음, 나머지 부분은 다 똑같고요, 외관은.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봤을 때도 완전히 똑같죠? 완전히 똑같고 캐릭터 라인 두 개 들어가 있는 거 똑같은데, 어, 예, 얘도 똑같은데 흰색은 잘 안 보여요, 이 캐릭터 라인이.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두 개로 라인이 쫙 가 있는데, 자, 이렇게 보시면 테일 램프도 완전히 똑같고요. 이쪽도 완전히 똑같아요. 그리고 얘는 이제 퍼포먼스니까 뒤쪽에 카본 스포일러가 있고, 얘는 스포일러가 없고, 얘는 롱 레인지니까 그냥 듀얼 모터로만 되어 있고요. 뒤쪽에 라이트도 혹시 깜빡이가 노란색으로 바뀌었을까요, 얘가?
어? 한번 비상등 켜볼까요?
예예예. 예. 한번 너무 궁금해가지고. 아, 똑같아요. 빨간색. 네, 빨간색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완전히 똑같고요. 그리고 얘는 자동입니다. 오, 자동으로 이렇게 열리고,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어, 버튼이 있죠? 그래서 이 버튼을 누르면 당연히 자동으로 닫히고, 한쪽은 그냥 쇼업쇼바로 되어 있고 한쪽은 이렇게 굼, 굼벵이처럼 전동 모터가 들어가 있는데 한쪽만 전동인 게 되게 신기하네요.
전동.
음, 내부는 완전히 똑같아요. 그죠? 완전히 똑같고 이쪽에 앰프 들어가고 실내에 지하실도 예, 완전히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외관적으로 봤을 때는 제가 지금 방금 말씀드린 짚어드린 부분들, 오, 소리가 나죠? 삑. 네, 삑 소리 나는 거 빼고 완전히 다 똑같아요. 그러면 이제 외관은 사실 뭐 이 정도만 얘기해도 충분히 비교가 될 것 같아요. 라이트가 굉장히 궁금하긴 한데 제가 라이트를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내를 한번 봤을 때 <clears throat> 뒤쪽이 똑같네요.
네.
<laughs>
근데 요 얘가 달라졌어요.
아, 그죠. 여기 매트한 느낌으로 재질로 바뀌었고 깨지진 않았네요.
네. 네. 무광. 네.
무광으로 바뀌었고 여기 보면은 네, 문 여는 스위치가 어느 쪽으로 열리는지 보여지고요. 그런데 약간 결이 바뀐 것 같은 느낌인데 이렇게 한번 보고요. 어우, 지저분해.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또 있는데 똑같은 것 같아요. 크게 달라진 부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열어보면요, 안쪽도 역시나 똑같아요. 스웨이드. 그런데 이쪽이 이제 하이 글로시 소재보다는 좀 더 매트한 재질로 바뀌고, 역시나 여기도 매트한 재질로 바뀌고, 이쪽 부분이 좀 디테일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버튼의 디자인 형상 자체가 조금 더 고급스러워졌다라는 부분, 그리고 lumbar support 같은 경우에도 좀 더 디자인이 예뻐요. 제 모델 쓰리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냥 이렇게 생겼거든요. 되게 없어 보이잖아요? 제 거보다 훨씬 예쁘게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실내도 지금 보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제 거는 뭐 너무 자주 이렇게 보진 마세요. 좀 창피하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 딱 앉아보면 네, 이렇게 안쪽이 완전히 진짜 되게 깔끔하게 잘 바뀌고, 아, 이 부분은 정말 테슬라 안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벌어져 있지?
이게 다 다친 것 같아요. 테슬라잖아요.
<laughs> 아, 아, 바로 까주시는데?
네. 네. 동일, 동일한 것 같아요.
네, 여기는 동일하고 또 불편하게 여기에 시가잭이 있는 부분은 굉장히 불편하네요. 그리고 원래 이쪽에 보면은 이 앞쪽에 유에스비 포트가 두 개가 있었는데 보면 이제 이쪽에 유에스비 포트가 있더라고요. 유에스비-C 포트가 두 개가 있고요. 그래서 딱히 달라진 건 없어요. 그리고 아, 여기 이게 쇠로 바뀌었어요. 음, 플라스틱에서 쇠로, 쇠로 바뀌었고, 그리고 한번 실내를 봐볼까요? 카메라 캬바레 형상 똑같습니다. 얘는 업데이트가 안 되네요. 바뀌지가 않네. 참 문제입니다. 이 부분이 되게 문제예요. 이런 부분들 보면은 굉장히 색이 이렇게 튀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거는 제가 이천십구 년에 처음 받았을 때부터 똑같은 문제의 사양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굉장히 궁금했던 게 열선을 손, 손따가 있는지 없는지가 되게 궁금했는데, 아, 손따가 없네 진짜. 히터, 시트 히터만 있고, 네, 열선이 없습니다. 아무래도 열선이 없어요. 그 부분은 좀 아쉽네요. 다른 부분들은 완전히 똑같습니다. 뭐 이 부분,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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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었다. 이, 네, 자석으로 바뀌었어요.
어, 자석으로 바뀌었네요.
자석으로 떼낸 다음에 요렇게. 오, 이 부분은 되게 괜찮아진 것 같아요. 오호, 이 안에는 요건 똑같고요. 음흠. 그리고 마감 같은 부분이 조금 예전보다 나아진 게 아니구나. <laughs> 아이고, 그렇네요.
비슷합니다.
이 마감이, 이거 봐요. 여기는 또 다 이렇게 일었네. 여기 다 이렇게 일고, 여기 다 일고, 저기는 제대로 안 맞아져 가지고 저렇게 막 튀어나와 있고. 하, 뭔가 아쉬운데? <laughs> 우리 둘 다 얘 구형 모델 쓰리 퍼포먼스 오너기 때문에 너무 잘 알고 있죠.
네. 네. 아, 그래도 여기 이 퀄리티가 너무 좋아져서 요것만 딱 바꾸고 싶네요.
어, 맞아요.
네.
이쪽을 진짜 바꾸고 싶긴 하네요.
네. 나머지는 뭐 그냥 그렇긴 한데.
그래? 아, 저는 근데 헤드라이트가 좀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실내 조명 한번 켜보려고 하거든요. 이렇게 켰, 켰는데 어떻게 켜지는지 한번.
맞아요. 네.
그리고 깜빡이를 한번 켜볼게요. 깜빡이를 켰을 때 앞쪽 노란색으로 이렇게 나오고 여기도 당연히 노란색으로 나오는데 뒤에는 빨간색이에요. 네, 뒤에는 똑같이 빨간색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바뀐 점이 아니고요. 라이트, 오, 이 부분이 와, 세다. 근데 이거는 굉장히 안쪽에 보면요, 아주 얇게 이렇게 쪼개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혹시 매트릭스처럼 이렇게 손에다가 지금 쏴봤는데 매트릭스처럼 변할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얘기하면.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뭐 조회가 없어서 한번 나중에 뭐 어떻게 업데이트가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확인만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재미있네요. 네, 이 정도로 어, 제 모델 쓰리 퍼포먼스, 저기 이제 함 대표님 차가 있는데 모델 쓰리 퍼포먼스, 여기는 새로운 모델 쓰리, 모델 쓰리 롱레인지. 허허허. 그래도 되게 많이 바뀐 것 같아가지고 어, 그래도 신형 롱레인지가 훨씬 더 나아 보인다고 생각이 드네요. 네, 이 정도로 모델 쓰리 퍼포먼스 구형과 모델 쓰리 롱레인지 신형 어, 리프레쉬 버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 인사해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 <laughs> 안녕히 계세요.